안녕하세요. 주혁이와 혁이 TV입니다.
주원이야? 환희?
이번 영상은요, 돌아온 고스 초코케이크 포켓몬빵을 먹어볼 겁니다.
이거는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이에요.
자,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는 하나씩 띠부띠부실이 들어있는데요. 이거를 먼저 까보겠습니다. 뭐가 나올지 저도 궁금하네요. 오! 투구푸스가 나왔네요. 여기 투구푸스입니다.
저는 소왕송이 나왔어요.
자, 그러면 한번 빵을 먹어봐야겠죠.
먹어볼까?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. 황하는 왜 그렇게 있어? 나는 이렇게. 아니야, 초코크림도 있어요.
초코 맛이 나네요.
초콜릿도 있어요.
이 안에도 초코크림이 있어요. 초코 맛이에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안녕.